안타 이리. 야, 누구 똥이 이렇게 길어? Oh my god. 거의 가래떡 수준인데? 어디 가세요? 어머니. 아니, 어머니 일로 들어오세요. 아, 일로 오세요. 아, 일로 오세요. 그렇죠. 어, 햇빛. 야, 꼬리를 그렇게 왜 끼고 다니는 거야? 나는 이렇게 풀어주는데. 가요. 아, 집에 가요. 아니, 집에 가요. 빨리 오세요. 미련을 버려. 너무 더워. 집 어디야? 아니, 왜 멈춰? 아니, 집에 갈 거야. 어머니 집에 갈 건데. 집에 갈 건데. 그렇지. 오랜만에 헬스장을 갈 거예요. 오랜만 아니고, 오랜만 아니고, 원래 계속 갔어. 오늘은 그렇게 많이 덥지 않네. 지하 벙커로 내려가는 중. 충전이 다 됐어요. 여기다 이렇게 동전을 넣거나 카드를 찍으면 충전이 돼요. 이거 안 쓰고 헬멧 안 쓰면은.
마치고 집에 가고 있어요. 아, 눈 아파. 맨날 회의, 아주 백날 회의만 하다가 끝나겠어. 어, 우리 학교 엄청 이쁜데. 오늘 아주 햇빛, 햇, 햇빛이 엄청 이쁜데. 나중에 찍어서 보여줘야지. 이제 띠엔동 충전을, 와, 나이스. 집에 가도록 하겠어요. 바이.
新型的美学，这样能理解吧？对吧？好，这是一个我说的建筑例子。我再说，比如燕尾服，燕尾服你们今天也觉得好像很洋气，对不对？那个也是随着现代社会的出现，跟那种就是所谓的资本主义文明的出现，跟。
응. 알파카 한국어야.
你觉得呢？他们在吃饭啊。他名字什么？啊？他的名字？
没有名字。
他听不懂我的说
没有名字。
왕립. 아, 너무 열심히들 하는 거 아니니? 이제 늙어서. 아, 지금 우리 학교 미술관이에요. 이쁘죠? 아니, 멋있죠? 교실로 가면 이러고 있어요, 애들이.
一，开始。
오늘은 토요일. 토요일도 학교에 와서 연습을 하는 이런 거지 같은 oh my god 상황이에요. 연습실에 혼자 있지롱, 혼자 있지롱. 요. 오늘 너무 피곤해요. 왜냐면 아침부터 찐션을 갔다가 연습을 또 하러 왔거든요. I'm so tired. Yeah.
老师好。
打招呼，我们现在打电话给老师。
睡觉。啊？八点了，姐姐。
对，我说了，他八点半睡觉。
那给他发语音吧。
对。
Who? Who?
Why you look at me like that?
啊。有毒吗？回家喽，下课喽，回家喽，下课喽，回家喽，下课喽，回家喽，下课喽，回家喽，下课喽。 <laughs> 저 문은 우리 학교 들어오자마자 있는 약간 상징적인 문이에요. 저녁 되니까 막 조명도 비춰주네. 그럼 나는 집에 간다.